안녕하세요. 배우 박광현입니다. 아, 여기 진짜 좋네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연예인 렌터카입니다. 연예인 렌터카에 전화하시면 많은 연예인들에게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렌터카 사실 때는 어디? 연예인 렌터카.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The All New 투싼인데요. 지난 구월 십오일 현대차의 best-selling SUV 투싼의 신형 모델이 세계 최초로 온라인 공개됐습니다. 신형 투싼은 이천십오 년 삼 세대 출시 이후 오 년 만에 재탄생한 사 세대 모델인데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투싼은 현대차 디자인 정체성인 sensuous sportiness가 적용된 신형 SUV 모델로 parametric dynamics 테마를 구현해 혁신적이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췄는데요. 전면부는 빛의 변화에 따라 입체적으로 반짝이는 parametric jewel 패턴 그릴을 적용했으며 시동을 켜면 주간 주행 등으로 점등되는 parametric jewel hidden lamp를 탑재해 강렬한 이미지를 연출했습니다. 후면부는 후미등을 감싸고 있는 검정 테두리 위에 parametric hidden lamp를 적용해 후미등 점등 시 삼각형 형상의 모습을 드러내는 hidden lighting 기법을 적용해 차별화된 이미지를 선보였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살펴볼까요? 대폭 길어진 전장과 축간 거리, 짧은 전방 overhang을 갖췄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개방형 클러스터와 대시보드 아래로 위치를 내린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full 터치 방식의 center fascia, 전자식 변속 버튼 등이 적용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장 컬러도 한번 살펴보시죠. 총 여섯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Shimmering Silver, Titan Gray, Crimson Red, Amazon Gray가 추가됐고요. Phantom Black, White Cream까지 총 여섯 종의 컬러가 있습니다. 내장 컬러는 총 네 가지입니다. 블랙, 인디고, 브라운, 그레이 등 네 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현대차는 신형 투싼에 삼 세대 신규 플랫폼을 적용해 공간 활용성을 대폭 강화했는데요. 신형 투싼의 전장은 사천육백삼십, 축간 거리 이천칠백오십오, 이 열 legroom 천오십 밀리미터입니다. 동급 최대 이 열 공간과 중형 에스유브이급 수준의 실내 공간을 확보했다고 현대차는 설명했는데요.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처음으로 탑재한 것도 특징입니다.
엔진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시스템 최고 출력 이백삼십, 복합 연비 십육 점 이를 달성했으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의 경우에는 최고 출력 백팔십, 최대 토크 이십칠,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오입니다. 스마트 스트림 디젤 이 점 영 엔진은 최고 출력 백팔십육, 최대 토크 사십이 점 오, 복합 연비는 십사 점 팔로 이렇게 총 세 가지 엔진 라인업으로 운영됩니다. 신형 투싼에는 최첨단 지능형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대거 적용됐습니다. 전 트림에 걸쳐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선택 옵션 기능도 다양한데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후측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차 최초로 적용한 신형 투싼의 감성 공조 시스템은 최상의 실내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능동형 공기청정기 시스템은 차 안의 공기질을 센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미세먼지 수준을 숫자로 표시하고 미세먼지 농도에 따라 공기청정 모드를 작동시켜 실내 공기를 정화해 줍니다. 멀티 에어 모드는 버튼 하나로 은은한 바람을 제공하고 일정하게 실내 온도를 유지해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주며, 애프터 블로우 시스템은 시동을 끄고 일정 시간 후 blower를 작동시켜 에어컨 내에 남은 응축수를 저감해 냄새 발생을 억제합니다. 아울러 현대차 최초로 음성인식 복합 제어 기능을 적용한 것도 특징인데요. 이 기능은 온도 설정 시 하나의 명령어로 공조, 시트, 스티어링 휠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키 없이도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차량 출입과 시동이 가능한 현대 디지털 키, 제휴된 주유소나 주차장에서 비용을 지불할 때 별도의 카드 없이 차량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 손쉽게 결제 가능한 현대 카페이, 차량에서 집안의 조명, 에어컨 등 홈 아이오티 기기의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는 카투홈 등 고객을 배려한 connected car 서비스들이 탑재됐습니다. 또한 최종 목적지 안내, 캘린더 연동, 목적지 자동 추천, 발레 모드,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등을 적용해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높였습니다. 하극상이라고 불릴 정도로 뛰어난 스펙을 자랑하는 신형 투싼, 그 가격이 무척 궁금하실 텐데요. 가솔린 모델은 모던 트림 기준 이천사백삼십오만 원, 프리미엄 트림 이천육백사십일만 원, 인스퍼레이션 트림 삼천백오십오만 원이며 디젤 모델은 모던 트림 이천육백이십육만 원, 프리미엄 트림 이천팔백삼십이만 원, 인스퍼레이션 트림 삼천삼백사십육만 원이고요. 그 외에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은 시월경에 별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층 세련된 모습으로 나타난 신형 투싼, 장기렌트 렌탈료가 궁금하시다면 검색창에 연예인 렌터카를 검색하시거나 일육사사 이팔오팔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